송파구 제가 이분 바꿔드릴게요. <laughs> 한번.
근데
많이 다니셨잖아요, 대표님.
웬만한 그 야외에 있는 무슨 번식장, 불법 번식장들보다도 더 심하고 지금 이게 사람이 숨을 쉴 수 없는 곳에 지금 이렇게 오물에 막 쌓여 있는 거 지금 저 진짜 저 굉장히 처음 봐요. 이런 그것도 이렇게 도시에 저기 두 마리는 지금 눈이 지금 상처가 지금 괴사가 되어 있어서 그런 아이는 좀 격리 조치가 가능한지 지금 여쭙고 있거든요.
이거 얼마나 방치된 것 같습니까?
지금 봤을 때 뭐 1년 이상은 이렇게 지금 뭐 사체도 지금 있고. <laughs> 송파구 제가 이분 바꿔드릴게요. <laughs> 한번 개농장보다 더 심하게 이렇게 막 해놔가지고.
근데 예. 예. 어떤 상황이었죠? 예를 들어서 그 법원 집행관들 집행하는 과정에서
옆에 아이도 마찬가지, 눈이 안 좋고 지금 다 전염병이 다 노출되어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119 동물병원이랑 해가지고 좀 나눠서 갈게요. 근데 좀 심각한 애들은 그냥 뭐 눈으로 봤을 때 눈 이렇게 외관 이런 것도 있고 호피스 그리고 뭐 피부병원 다 기본으로 있고.
빨리 치료가 되게 굉장히 긴급해 보이는
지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경찰서에서 뭐 나와서 조사를 해주시거나 지금 이런 것들은
이런 환경에서는 도대체 아이를 키울 수 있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요, 정말. 아, 위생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요, 정말. 이 정도면은 아이들 다 전염병에 노출되고 했을 건데.
빨리 치료가 되게 굉장히 긴급해 보이는.
아유, 너무 환경이 너무 안 좋습니다, 진짜. 이런 환경에서는 도대체 아이를 키울 수 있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요, 정말.
뭐 명함 하나 또 연락처. 연락처 명함 있나요? 예. 예. 예.
그냥 동영상만 촬영하고 이거 혹시 이제 증거 같은 것들이 이제 저희가 치우고 나면 없어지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경찰서에서 뭐 나와서 조사를 해주시거나 지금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신 거예요?
공은 어디서요?
지금 저희가.